안녕하십니까, 메린이 김제국입니다. 테라버닝으로 진행하며 얻는 보상이 있습니다. 정확히는 이백이십 레벨 찍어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바로 이 앱솔랩스 무기. 우리는 현생이라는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이걸 얻어주는 게 좋을까? 일단 이 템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이 템을 제가 표현하자면 그리 좋은 무기는 아닙니다. 왠지 아십니까? 메이플에는 백 퍼센트 작, 칠십 퍼센트 작, 삼십 퍼센트 작, 십오 퍼센트 작 이런 식으로 작을 하게 되는데 보통 본캐가 쓸 무기로는 공마 수치가 높게 되는 십오 퍼센트 작을 선호하게 됩니다. 다시 방금 전 무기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주 스탯이 팔십이, 부stat이 육십육, 주 스탯에서 부stat을 빼면 값은 십육입니다. 무기 옆에 플러스 팔이 적혀 있으므로 이 무기는 일 작당 주 스탯이 이가 올랐던 칠십 퍼센트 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템은 고작 칠십 퍼센트 작이므로 평생 쓸 무기로는 불합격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잠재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아니 누가 솔직히 이런 옵션을 평생 써요. 고수들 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보스 공격력 두 줄, 공마 한 줄 정도급의 아이템을 끼게 됩니다. 다른 직업군의 잠재는 잘 모르겠지만 당장 루미너스의 무기를 기준으로 했을 땐 잠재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행히 십칠 성인 건 합격입니다. 다만 추가 옵션도 랜덤으로 지급되어 우리는 강력한 환생의 불꽃 등을 사용해 추업을 뽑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불편함이 상당히 존재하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이 템은 그리 좋진 않은 아이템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템은 얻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그건 아니라 봅니다. 초보자 입장에선 서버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막상 이백이십 레벨 보상 앱솔무기 급의 무기를 구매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비싸서 구할 수가 없죠. 당장 십억이라고 가정한다고 쳐도 십억을 당장 어디서 구할 건데요? 당장 저만 봐도 추업은 개판으로 해뒀음에도 대충 아무거나 착용한 파프 장비보다는 훨씬 나은 스궁 증가량을 보여줍니다. 사냥에서는 잡템 파프보다는 좋을 것이고 소소하게 보궁도 붙어있어 초반에 보스 잡을 때 큰 도움이 되겠죠. 제가 해커접이어서 표현할 방법은 부족해 보이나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이런 류의 이벤트에서 이전 구진 무기를 꼈을 때는 육백 점까지 오십칠 초쯤 걸린 데 반해 이벤트 앱솔 무기를 착용했을 땐 육백 점까지 단 사십삼 초쯤 걸린 것으로 봐선 초보자 입장에서는 당장 앱솔 무기는 정말 핵좋은 아이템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템을 얻어주는 건 정말 좋지만 현생을 포기하면서까지 무리해서 얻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벤트 기간은 길게 하는 편이니까 자연스레 이백이십을 찍어서 이 앱솔 무기를 쓰시다가 언젠가는 다른 무기로 갈아타시는 게 최고의 루트가 아닐까 싶어요. 다들 이백이십 레벨 끝까지 파이팅이며 저도 더 열심히 메이플 하겠습니다. 빠이요.